아휴, 나도 저렇게 돈이 많았었지. 가슴이 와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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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잠깐만. 야, 이거 안 되겠다. 야, 방제에 올 디엘씨 써야지. 올 디엘씨. 와우. 와우. 어, 아, 이건 이제 도전과제 그, 어, 전화 왔어. 잠깐만. 여보세요? 아, 어, 뭐, 오래 걸려? 어, 어, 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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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아, 아. 아니야. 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 약속이 아니라 뭐 일 때문에 그래. 어, 그러면은, 음, 코스튬이 되게 많거든요? 뭐, <laughs> 여러분, 뭐 보고 싶어요? 뭐 보고 싶어요? 아니, <laughs> 왜, 아, 미쳤다, 미쳤어. 어.
아, 뭘, 뭘 해요? 아, 딴 캐릭터요? 야, 야, 잠깐만. 야, 성, 성인이지? 이 친구? 와우. <laughs> 귀여워. 어. 내가 아는 그 호노카와는 좀 다르네. 어, 아, 제일 크다고? 어, 잠깐만. 그래? 제일 크면, 야, 가야지. 오, 와우. 와우.
Here I go. I'm giving this all I got.
어, 뭐야, 뭐야. 어, 어. 어, 보인다, 보인다. 오, 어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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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잠깐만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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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어, 그만 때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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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오, 뭐야, 뭐, 불 나왔어, 방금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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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고, 지다녀. 그렇지 않습니다. 얼마나 잘하는데. 아유, 아유. 아, 어, 어, 야, 잠깐만. 어, 진짜. 어. 전혀, 어? 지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. 보십시오.
아니, 아니, 잠깐만. 야, 이게, 이건 아니지. 어, 나 이쪽 방향 잘 못하는데. 뭐, 뭐 어떻게 해야 되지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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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쉣. 어, 와, 와우! 와, 뭐야, 야, 치마 되게, 어, 야, 잠깐만. 어, 어. 어, 왜, 여기, 여기, 어, 아니, 어, 어, 안 왔어요, 방금? 어, 야, 아니. 아, what the hell.
You're too strong.
Wow! 와, 매첸, 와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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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야, 치워, 저, 야, 저리 치워! Wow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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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빨리, 빨리.
Here I go. I'm giving this all I got.
어우, 어우. 어, 아야, 아야. Oh yeah. 아, 비제이 개복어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 여러분의 별풍선 항상 이런 게임을 위해서 열심히 쓰겠습니다. 아, 그래요? 설정 가능해요? 와, 진짜 개쩐다. 잠깐만. 와. 잠깐만. 설정 가능해? 아, 아 그, 그건 없는 것 같은데? 아, 이렇게, 이렇게 잘하는데.
Why am I so hot?
So hot. 아, 메인 가야 돼? 야, 남캐다. 야, 치워.
I'm giving this all I got.
Get ready, fight! 자, costume 하나 봤으니까 다른 이제 친구 <laughs> costume을 보도록 하죠. 아, 야, 오염, 오염 표현은 하지 말자. 아, 이건 아니네. 아, 이거다. 랭글이다.
그리고 좀 챔프로 할까? 자, 그럼 다음은 제가 카스미 좋아하니까요. 카스미 코스튬을 아니, 아, 야, 저는 저건 좀 너무 심하지 않았니? 어? 안 그래요? <laughs> 솔직히 아, 꽃다발은 너무, 너무 심했어. 안 돼. 꽃다발은 한 별풍선 천 개는 터져야, 아유, 아, 나의 그 위험 감수를, 어? 어, 하고 해야지, 이거. 아, 천사 하자. 아, 아닌가? 아, 메이드도 괜찮아. 야, 천사 가자. 어, 야, 적절히 가렸어. 좋았어. 아, 매챔.
戦いは避けられない。
와. 야, 빨리, 빨리. 아, 너 따위 보고 싶지 않아. 와우. 잠깐만요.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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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잡았어. 빨리 남캐는 빨리, 빨리 삭제시켜야 돼. 어우. 어우. 야, 난이도 높았는데 왜 이렇게 얘 못하지? 아유, 씨. 아. 어, 어, 야, 잠깐만. 남캐는 빨리, 어? 볼 필요가 없잖아요, 여러분.
もう迷わない。
와, 딴 표현 봐. 와, 어, 야, 와우. 아, 또 남캐. 아, 치워, 치워, 치워. 캬.
覚悟を決めたわ。
하늘에서 내려온 천사구만. 야, 제키야? 그 버추어 파이터의 제키? 아, 못 알아봤어. 코스튬 입어가지고. 아, 쉣, 잠깐만. 아, 잠깐만. 어, 어, 어. 아, 쉣. 오, 와우. 어, 와우.
어우, 씨. 아, 잠깐만요. 야, 야, 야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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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어, 왜 이렇게 잘하지, 갑자기? 아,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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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 그, 와우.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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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. 아! 아, 제발. 어우, 어우, 어, 아, 알았어, 알았어. 어. 아, 상대 에이아이예요.
勝負よ。
아, 잠깐만. 개 터지는데? 아, 잠깐만요. 아, 자꾸 제가 질려는 게 아니라. 어,
Get ready, fight! Get ready, fight!
좋아, 좋아. 아, 엄마 들어오니까 끄게 된다고? <laughs> 지금, 지금 하, 화목한 일요일인데 가족들이랑 다 함께 안 계십니까? 어, 잠깐만. 아, 졌어! 이럴 수가. 와, 이럴 수가. 아, 이럴 수가. 어우. 안 되겠다. 방어력이 낮은 것 같아. 방어력을 높입시다.
覚悟はいい？
와우.
勝負よ。
와우.
Get ready, fight!
어우, 와우. 어우, 와우. 야, 이 추운 날에 둘이 대체 옷이 왜 이래. <laughs> 미쳤다, 미쳤어.
Get ready, fight!
어, 좋아.
오, 와우. 어, 이겨버렸어! 아, 아, 이겼, 이겼다! Oh yeah! Winner!
これが無限天心流よ。
어, 무겐 텐신주. 어. 아, 또 이 새끼네. 아, 예, 예.
Go ahead, knock yourself out.
勝負よ。
Get ready, fight!
간다. 그렇지, 그렇지.
Get ready, fight!
오신 분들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어, 와우. 어, 어. 내 피씨판이. 어, 또 이겼, 아, 이겼습니다. 좋아요, 좋아요.
私、行かなくちゃ。
오, 와우, 어, 와우.
血のバラ、咲かせてあげる。
아! 어, 중이병이었네?
戦いは避けられない。
어, 야, 야, 짱짱이 팬티였어. 봤어, 방금? 아, 아니, 아니, 아니. 오, 와우. 와우. 잠깐만. 아, 와우. 어, 야, 왜, 왜 졌지?
Get ready, fight!
아, 패배심을 보다뇨. 아, 그러지 않습니다. 아, 열심히 저 전력을 다해서 싸우고 있습니다. 이게 뭐야, 터졌어. 봐봐, 이기잖아.
Get ready, fight!
좋았다, 해. 어, 잠깐만, 나 이쪽 어, 어. 아, 잠깐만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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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팝콘 안 돼. 아, 어.
잠깐만! 와우. 오, 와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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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. 오, 오, 오.
血のバラ、咲かせてあげる。
아, 근데 마리로즈 이쁘다.
戦いは避けられない。
로, 마리, 마리가 약간 내 취향인데? 약간 중이병 돋는 거 좋아. 어, 와우. 어, 와우. 야, 채팅창 다 말 없어. 야! 야! 야, 키보드 위에 손 대. 손 내려가지 마라, 얘들아. 얘들아, 듣고 있니? 손, 손 책상 아래로 내려가지 마. 왜 그래? 어? 그러지 마. <laughs> 방해 마요, 뭐야.
あなたに 私は倒せない。
아, 채팅을 아무도 안 쳐. 와, 진짜.
いいだろう。かか ってきな。
아, 아, 남키다.
勝負よ。
Get ready, fight!
사실 저 마리로즈 하고 싶어요. 아, 아사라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. 어? 어, 얘 귀엽다. 에히. 오. 아, 치어리더네. 야! 부르마. 그치, 마리는 부르마 아니면, 아, 야, 부르마다. 수영복 있다고? 와, 야, 고스로리. 와, 여기 뭐야, 이거. 아, 잠겨있다. 아, 뭐하지? 부르, 부르마? 마리 로즈라고 써져있네. <laughs> 아, 이거, 이게 수영복이야? 아니면, 아니, 아, 스쿠미즈? 스쿠미즈 없는데, 여기? 그러면, 그러면? 스쿠, 스쿠미즈 없는데? 왜 없지?
그냥, 그냥 부르마가 낫지 않아? 스쿠미지 누구, 누구 코스튬이지? 호노카인가? 아닌데, 아닌데, 없어, 없어. 어, 야, 뭐 되게 젖소풍 그런 애다. 확실히 제일 크다는 업이라는 거. 아, 피씨판은 없어. <laughs> 여러분, 플스 사세요. 아, 부르마로 갑니다. 플스 사세요.
やれやれです。
Get ready, fight!
아, 남캐, 야, 아우. 스쿠미즈가 없네. 아니, 어딜 만져, 잠깐만.
Get ready, fight!
아, 잠깐만. 어, 얘 왜 이렇게 세요? 아니, 내가 지려고 하는 게 아니라, 이거는 잠깐만. 이거는, <laughs> 이건 내가 지려고 하는 게 아니라. 아, 아, 아프리카 시청자보다 나이가 많다고? 아, 야, 지금 져버렸어.
つまんない。
울어! 헐, 대박. 아니, 눈치 보면서 우네. <laughs> 아, 예, 예. 빨리, 빨리 합시다. 이번에 이, 이겨야지.
やれやれです。
Get ready, fight!
つまんない。
넌, 아, 여러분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이거 한번 해요. 이거지, 어딜 감히.
つまんない。もう、小さいからって舐めないでよね。
<laughs> 어, 귀여워. <laughs> 아니, 뭐야.
行きますかな。
やれやれです。
아니, 채팅이 안 올라. 아, 진짜. 어, 와우.
Get ready, fight!
어, 잠깐만. 오.
Get ready, fight!
코스튬 다른 거 볼까? 뭔가 옷 고를 때 채팅창이 늘어나는 것 같아. 음. <gasps> 와우. 와우. 와우! 야, 너도 이거 있어? 야, 아까 천사 했으니까 이번에 악마 가자.
覚悟はできている。
아, 뭐야. 아, 저런 악마는 아닌데?
試してあげるわ。
오. 와, 꼬리 음탕한 것 봐. 아, 아, 아.
Get ready, fight!
아니 저기 와우 카메라에 와우 와우 잠깐만. 어, 야 어디 자꾸 야 어 어 어 어, 어, 잠깐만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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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어머 어, 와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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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 잠깐만. 어, 어 잠깐만. 아, 아, 또, 어, 와우 어, 와우 와, 예.
Get ready, fight!
아, 씨.